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디젤 오밴 차량으로 자, 이동용 사무실로 구조 변경된 차량입니다. 판매가격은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차량 외관은 흰색상입니다. 흰색상이고 뒤에 적재함은 유리밴으로 꾸며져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깨끗하고 뒤에 트렁크는 보시면은 저렇게 양문 개방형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이제 오 인승에서 지금 이동용 사무실용으로 구조 변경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좌석 시트, 이어 시트 깨끗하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기능 있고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기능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고 이렇게 격벽이 설치가 돼 가지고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끔 자, 꾸며져 있는 자, 이동용 사무실입니다. 이렇게 위로 올리고 밑으로 접어서 자, 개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테이블 놔서 이렇게 사무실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침상을 올려서 이렇게 차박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양쪽 열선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 시체 등록일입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 침수 하지 렌트 영업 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디젤 오 인승 밴 차량입니다. 이동용 사무실로 좀 꾸며져 있는 차량, 판매 가격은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